5년 동안 병원과 다퉈온 엄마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진실 공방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데요.
조금만 기다려. 꼭 밝혀줄게.
이곳에 잠든 하나뿐인 딸 예원이 어쩌다 11년 짧은 생을 살다 가야 했는지 그 의문을 풀기 위해서랍니다.
어렵게 결혼하고 3년 만에 힘들게 낳았어요. 결혼한 지 8년 만에 혼자 되고, 그래서 제가 열심히 돈을 벌었고 같이 살기 위해서 아프던 당일까지도 몰랐어요. 감기라고 해서, 그냥 감기라고 해서.
고열과 기침을 호소하다 결국 입원을 해서 치료를 받았던 딸은 겨우 일주일 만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간 비슷한 증상에도 거뜬히 이겨내던 딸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이를 직접 보살폈던 외할머니는 당시 사정을 똑똑히 기억합니다.
하루가 지나도 이틀이 지나도 약을 놨는데도 애가 차도가 없어. 그냥 몸이 열이 내려가야 되는데 열이 안 내려가. 열이 조금 내려가면 애가 말 몇 마디 쪼랑쪼랑 하다가도 또 이따가 열이 나면은 그냥 말이 없어. 애가 그냥 막 기진맥진 해가지고 막 녹초가 돼가지고.
항생제 주사에도 아이를 괴롭히던 고열과 기침은 가시지 않고 도리어 악화될 뿐이었다는데요.
갑자기 주말에 의사 선생님이 울면서 전화가 왔어요. 응급실로 아기를 보내니까 거기서 아기를 좀 받았으면 좋겠다, 어머님이. 그 말 듣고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죠.
입원한 지 나흘째 되는 날 갑자기 호흡곤란을 일으킨 아이는 급히 대학병원 응급실로 옮겨졌고 그렇게 영영 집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반드시 의사가 돼서 엄마와 할머니가 아프면 고쳐주겠다던 아이의 제잘거림이 방안 곳곳에 남아있는 듯한데요. 그런 아이를 괴롭히다가 죽음으로 몬 병명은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라 불리는 폐질환이었답니다. 마찬가지로 폐렴 때문에 입원했다가 일주일 만에 호전된 적이 있다는 엄마는 아이의 죽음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 일반인으로서 납득이 안 되더라고요, 그 부분이. 이건 뭔가 분명히 착오가 있다. 이건 의료사고인 것 같다. 내지는 의사에게 분명히 오진이다.
예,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어린아이에게 뭐 열나고 기침나고 하는 정도는 흔히 일어나는 증상이고 또 자주 일어나기도 하는데 이랬던 아이가 갑자기 일주일 만에 사망했다는 게 이해가 잘 가지 않습니다. 가족들의 고통은 또 얼마나 컸을까요? 자, 박사님, 이 아이가 앓았던 병이 정확히 어떤 거였죠?
예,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라고 돼 있고요.
예.
마이코플라즈마 균이 세균과 바이러스의 중간쯤 되는 균입니다. 이러한 균이 호흡기를 통해서 기관지 폐로 침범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폐의 제일 말단에 있는 허파꽈리, 폐포에 염증을 일으키면서 일종의 폐렴이죠.
예. 예. 예.
폐에 염증이 생긴 건데 특징적으로 한 유치원생부터 중학교 저학년에 많이 생기고요.
예.
한 3, 4년에 한 번씩 유행처럼 지역사회에 많이 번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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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상이 어떤 것들이 나타나나요?
예, 보통 감기 증상이 처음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열나고 기침하고 목 아프고 가래, 크게 치명적이거나 사망에 이르거나 이런 병은 아니라고 알려져 있는 거죠.
예. 그렇군요. 자, 이렇게까지 가벼운 질병인데 왜 아이가 일주일 만에 사망했는지 더더욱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가족들도 지금 의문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대학병원 응급실로 옮겨진 딸은 거의 의식을 잃어가는 상태였다는데요. 엄마는 그때 의사가 했던 말을 결코 잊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왜 이제 왔냐고. 폐가 너무 많이 상했다고. 이렇게 손 쓸 수 없을 만큼 이 지경까지 왜 있었냐고. 그냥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호전의 기미가 없을 때부터 엄마는 담당 의사에게 몇 차례 상급병원으로 옮길 것을 문의했었답니다.
큰 병원으로 옮기면 안 되겠냐. 괜찮다. 폐렴은 며칠만 입원하면 자기가 5일 안에 퇴원시켜줄 테니까 맡겨라. 자기한테 걱정 말아라. 의사 선생님이 그냥 별거 아니라고 얘기를 하셨던 거죠.
하지만 의사의 말과 달리 퇴원이 아니라 사망 진단을 받고만 예원이 아이의 유골 앞에서 의사의 처치가 잘못된 건 아닌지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었던 엄마는 결국 민사소송을 제기했답니다. 진작 대학병원으로 옮겼어야 했을 아이가 치료 가능하다고 장담한 의사 탓에 제때 처치를 받지 못했다는 게 엄마의 주장인데요. 1심 재판부에서는 병원 과실 책임을 40% 인정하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병원과는 지금도 갈등 중이라는데요. 네, 일단 민사소송 1심에서 병원의 책임이 일부 인정되었다고 하거든요.
네. 네네.
변호사님, 어떤 부분이 인정된 거죠?
네. 1심 법원에서는 아이의 경과관찰을 소홀히 했다는 점을 인정했는데요.
예. 예.
한번 날짜별로 보시겠습니다.
네.
10월 26일 날 엑스레이와 체열 검사를 진행을 통해서 폐렴을 진단하고 입원을 시켰고요.
예.
근데 그로부터 나흘이 지난 10월 30일 날 악화돼서 상급병원으로 전원을 했습니다.
예.
그런데 입원한 날 엑스레이 검사, 체열 검사를 시행한 이후로 상급병원으로 전원할 때까지 폐렴이 악화되는 소견을 보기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엑스레이 검사를 했어야 되는데 이런 검사를 진행하지 않아서 결국은 마지막 날 엑스레이 검사를 했을 때는 굉장히 악화돼서 이미 늦은 시점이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이의 어떤 경과 관찰이 소홀히 해서 사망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병원에 40% 배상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그렇군요. 임상 현장에서 보셨을 때도 이렇게 환자를 방치한 것이 비상식적이라고 보이시나요?
예, 사실은 그 방치까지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요.
예.
제가 의무 기록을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10월 26일 날 입원을 해서 진단명을 폐렴이라고 붙이고 이때는 원인균이 뭔지 판단이 안 돼 있는 상황이라 마이코플라즈마 폐렴까지 커버할 수 있는 항생제 다 썼습니다.
예.
근데 계속 열이 나면서 결국은 30일 날 상황이 안 좋아지고 엑스레이가 안 좋아지니까 중환자실 치료 위해서 큰 병원으로 전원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마이코플라즈마에 듣는 항생제를 처음부터 썼다는 거죠. 그래서 할 수 있는 처치는 이미 했다. 책에 나온 대로 하면 매일매일 엑스레이 찍고 뭔가를 해도 하는 것이 맞겠지만 임상 현장에서 mycoplasma pneumonia나 여러 가지 일반적인 pneumonia가 이 나이 때 생겼을 때 할 수 있는 처치에서는 그리 틀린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아까부터 계속 풀리지 않는 의문은 역시 이 마이코플라즈마라는 폐렴 자체가 그렇게 치명적인 게 아닌데 왜 이 아이만 유독 문제가 되었느냐 하는 부분이거든요.
예, 일단 엑스레이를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입원 당시에 찍은 엑스레이입니다. 이 부분에 폐렴이 조금 보입니다.
예.
희끗희끗하게 보이죠?
예.
그런데 나흘 만에 누가 봐도 이건 안 좋아진 게 보이죠? 여기가 이만큼 허옇게 보이고 반대편 폐까지 이상이 보입니다.
예.
그래서 나흘 만에 이렇게 급격하게 안 좋아진 이유를 사실은 의사 입장에서도 조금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처음에 저희가 말씀드렸을 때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 치명적이지 않다, 그게 급속하게 진행하는 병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됐다는 거는 몇 가지 다른 이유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엄마는 제작진에게 한 통의 문자를 보여주었습니다. 취재가 시작된 이후에 의사가 보내온 것이라는데요.
5년 만에 처음으로 전화가 와서 병원에 제보한다는 말을 듣고 많이 떨렸다. 자기 무섭다. 하고 끊고 나서 문자가 왔던 게 제가 PD님께 캡처해서 보내드린 그 문자가 온 거예요.
문자 내용은 아이의 폐를 급격히 악화시킨 원인으로 가습기 살균제가 의심된다는 겁니다.
처음에 자기가 한 번 사진 찍었던 그 부분에서 폐는 약간 손상이 있어서 이거는 치료할 수 있겠다 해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치료를 집중적으로 치료를 하려고 가습기 치료를 했다는 거죠. 가습기 치료를 하고 나서 80% 이상 하루 이틀 만에 급격히 나빠진 부분이 자기는 도저히 이게 이해가 안 돼서 자기도 의구심이 들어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그 의구심을 저한테 전달을 해준 거죠. 가습기 치료제, 가습기를 쓰고 나서 더 폐가 나빠졌습니다.
의사의 말에 의무 기록을 살펴보니 입원 사흘째 되던 날 아이에게 가습기를 틀어준 기록이 있었다는데요.
급성 폐질환의 원인은 가습기 살균제라는 추정이 실험을 통해서 결국 확인됐습니다.
사건이 있던 2011년 가을은 가습기 살균제가 폐를 급속도로 망가뜨린다는 사실이 밝혀져서 논란이 뜨겁던 때입니다.
가습기 살균제 쓰는 건 모든 병원에서 다 썼다. 매일매일 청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살균제를 쓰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그때는 이게 이제 사회 이슈가 될 줄은 몰랐다. 근데 작년 올해 이슈가 되면서 이제 이 의사 입장에서는 그 의문이 5년 만에 자기도 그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더라고요.
자, 들어보셨는데요. 박사님, 이 담당 의사의 이야기는 일리가 있어 보이시나요?
예, 충분히 일리가 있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예.
간호 기록에도 보면 가습기를 썼다는 기록이 있고요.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에서 3일 만에 이렇게 악화가 됐다는 것에 대한 그 가능성 중에 하나가 가습기라는 거는 사실은 전문가면 누구든지 수긍할 수 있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네.
자, 이게 지금 5년 만에 제기된 새로운 가능성이란 말이죠. 이렇게 되면 지금까지 가족과 병원 간에 벌여온 의료 분쟁, 이거 어떻게 되는 건가요, 변호사님?
네, 가습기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병원 측의 의료 과실이 부정되는 건 아닙니다.
예. 예.
병세가 악화돼서 사망이 예정되어 있는 환자라 하더라도 의사로서는 최선의 조치를 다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이 사건에서는 아이에 대해서 어떤 경과 관찰을 소홀히 했다는 점에 대해서 민사 1심에서 분명히 인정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설사 가습기가 사망하는 데 일정 기여를 했다 하더라도 병원 측의 책임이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예. 그렇군요.
오히려 민사 1심 판결에서는 자세하게 병원 측의 과실을 인정했는데요. 이 부분만 가지고 본다고 한다면 형사적인 업무상 과실치사죄 책임도 인정할 여지도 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예.
박사님은 견해가 어떠신지요?
이해가 안 되는 죽음을 맞이하셨을 때 환자나 보호자분들께서는 부검에 대해서 동의를 해주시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본건의 경우도 만약에 부검이 이루어져서 가습기에 관련된 폐 손상의 조직학적 증거가 조금이라도 나온다면 그 죽음의 원인을 규명할 수 있는 얘기가 됩니다. 하지만 본건과 같이 이렇게 부검을 안 해놓고 나면 나중에 어디가 문제였는지를 이해하기 힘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인과관계를 밝히는 과정이 가습기와 관련돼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네, 모든 환자의 가족들이 원하는 건 금전적인 보상을 떠나서 진실을 알고 싶은 겁니다. 이 담당 의사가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해 주셨고요. 또 적극적인 협조를 약속해 준 만큼 이번 일이 진실의 실마리를 풀어나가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여기서 마치죠.